화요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책이나 티비를 보면 가끔 군중 심리에 대한 재미있는 실험들이 소개됩니다. 제 기억에 남는 건 이비에스에서 했던 실험인데, 한 사람이 하늘을 향해서 손가락질을 하면서 막 두리번거리는 그런 실험이었습니다. 아마 보신 분도 계실 겁니다. 먼저 한 사람이 두리번거리니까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이후에 같은 장소에서 두 명이 같은 곳을 바라보면서 손가락질하고 막 두리번거리니까 지나가던 몇 사람들이 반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세 명이 같은 곳을 향해 손가락질을 하면서 두리번거리니까 놀랍게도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같은 곳을 바라보기 시작했고 같이 막 두리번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군중심리에 대한 특이한 실험이었는데, 사람들은 다수의 움직임에 이렇게 영향을 받습니다. 그리고 대세를 따르려고 합니다. 집단이 가진 생각이 안전하다고 생각하고 나는 거기서 제외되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보통 회의할 때 모두가 찬성하면 나도 자연스럽게 찬성하고 동조하게 됩니다. 그런데 성도는 대세를 따르는 자가 아니라 복음을 따르는 자입니다. 사람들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사람들이 지지하는 의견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준을 선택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어나는 현상이 바로 충돌이죠. 세상의 기준과 하나님의 기준이 다르고 세상의 기대와 하나님의 기대가 다르기 때문에 때로는 이 둘 사이에서 충돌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에베소의 상황이 바로 그랬습니다. 바울이 이 년간 두란노 서원에서 말씀을 전하자 에베소에서는 거대한 영격, 영적 충돌이 일어났습니다. 복음과 우상을 따르는 자들 사이에 충돌이 일어난 겁니다. 사실 그 전부터 그런 충돌은 있었지만 오늘 본문을 보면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에 의해서 이 충돌에 불이 붙습니다. 본문에서 데메드리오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그 직공들과 그러한 영업하는 자들을 모아 이르되, 여러분도 알거니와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는데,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하니 이는 그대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당시 에베소는 아데미 여신이 도시의 문화와 가치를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풍요와 이 전쟁의 신인 아데미를 섬기면서 어마어마한 크기의 그 신전을 중심으로 해서 살아갔습니다. 근데 복음에 의하여 이 아데미 여신의 인기가 떨어지고 아데미 조각들이 잘 팔리지 않자 이 우상들을 만들어 팔면서 부유하게 살았던 이 데메드리오가 자기의 아래에 있던 직공들과 사람들을 선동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냥 우리 영업이 망하겠다고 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는 아데미의 이름이 땅에 떨어졌다면서 그들의 종교심을 자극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온 에베소가 소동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사람들은 바울의 동역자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잡아 연극장으로 가서 정신없이 두 시간 동안 외치기 시작합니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지만 어이없게도 에베소 시의 서기장이 나타나서 지금 이 집회는 불법이고 당신들도 책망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모였던 사람들 싹 사라져 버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거짓 선동의 영향력이 그때 당시에만 있었을까요? 지금 우리 시대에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여전히 사람들의 욕심과 죄성으로부터 시작된 이 세상의 논리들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고 이를 따르도록 유혹합니다. 이익을 위해서라면 잠깐 눈 감고 있으라고 말합니다. 기득권을 지키고 손해보지 않으려면 불의한 방법을 따르는 것도 어쩔 수 없는 것이라고 부추깁니다. 더 세련되고 설득력 있게 영향을 지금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려고 할 때 때로는 충돌이 불가피합니다. 먼저는 나의 내면에서의 충돌이 있습니다. 과연 말씀만 따르는 것이 옳은가? 그리고 후에는 현실적인 문제와의 충돌이 일어납니다. 즉 상황과의 충돌입니다. 신앙생활을 그래도 어느 정도 적당히 해야 되는 거 아닐까? 하지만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세상을 따르는 삶이 보기에는 풍요를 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복의 근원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복음과 말씀만이 바르고 참된 길입니다. 주님만이 우리를 진정한 기쁨과 행복으로 이끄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항상 그래서 그 길을 가면 좋겠지만 그 길은 넓지가 않습니다. 오늘 이십삼 절은 기록합니다. 그때쯤 되어 이 도로 말미암아 적지 않은 소동이 있었으니.
이 소동의 직접적인 원인은 바로 이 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도는 원문상 의미로 길이라는 뜻입니다. 즉 말씀으로 인하여 진짜 진리의 길, 생명의 길이 열리니까 이제 소동이 일어나기 시작을 한 거죠. 여러분, 우리도 복음의 길, 순종의 길, 예수의 길을 걸으면 다양한 형태의 소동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과 후, 후는 결코 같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현실적인 문제 앞에서의 충돌, 우리의 중심을 흔드는 소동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 세상의 논리를 붙잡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시길 바랍니다. 내가 말씀을 붙들면 은혜가 우리의 인생을 붙듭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구약의 거짓 선지자들이 전했던 귀에 달콤한 그런 말만 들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결론이 무엇이었습니까? 패망이었습니다. 그러나 힘들고 어려워도 말씀을 끝까지 붙들고 지킨 자들의 결론은 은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이 웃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따를 때 달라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때 우리의 삶은 상식과 경험적인 통계의 그 수준을 넘어서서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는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 모두가 세상과 대세를 따르는 다수가 아니라 말씀을 따르는 한 사람, 하나님이 찾으시는 바로 그 사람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때 우리의 삶을 향해 계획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선명하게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사람들의 말이나 세상들의 이야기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도 따라가게 하시고, 그때 일어나는 충돌, 담대한 믿음으로 우리가 말씀으로 극복하여 주께서 일하시는 놀라운 역사들을 경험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 그 놀라운 평화를 누리며 나 그대들과 함께 걸어가네. 나 그대들과 한 해를 여네. 지나간 허물 어둠의 날들이 무겁게 내 영혼 짓눌러도 오 주여 우릴 외면치 마시고 약속의 구원을 이루소서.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주께서 밝히신 작은 촛불이 어둠을 헤치고 타오르네. 그 빛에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온 누리에 비추게 하소서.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이 고요함이 깊이 번져갈 때 저 가슴 벅찬 노래 들리네. 다시 하나가 되게 이끄소서. 당신의 빛이 빛나는 이 밤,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